Arch enemy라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말로 철천지 원수, 불구대천의 원수쯤 되겠네요. 라이벌 이라기엔 훨씬 더 처절하고, 빌런 이라기엔 훨씬 더 유니크하고, 최종 보스라기엔 서로 힘의 균형이 완벽합니다. 마치 동전의 양면처럼 절대 함께할 수 없는 완벽한 사상적 대립. 히어로 코믹스의 역사를 통틀어 가장 매력적인 양아치, 배트맨의 arch enemy 조커가 영화를 통해 다시 주목받고 있습니다. 호아킨 피닉스의 신들린 연기 덕에 역대 조커 배우들도 재조명받고 있죠. 근데 G식백과는 겜돌이 겜순이 채널이잖아. 게임에 등장했던 역대 조커들 털어봅니다. 역대 코믹스 영화 조커들만큼이나 다양했던 모습들을 배트맨이 아닌 조커를 중심으로 함께 보시죠.
When you bring me out, can you introduce me as Joker?
배트맨 비긴즈, 다크나이트, 다크나이트 라이즈, 다크나이트 트릴로지는 감동이었지요. 영화뿐 아니라 게임에도 감동적인 배트맨 시리즈가 있습니다. 바로 배트맨 아캄 어사일럼, 아캄시티, 아캄나이트, 아캄 오리진 등 이른바 배트맨 아캄 유니버스, 아캄버스 아니겠습니까? 조커는 배트맨의 arch enemy라고 했지요. 손뼉도 마주쳐야 소리가 날 거 아니야. 자강도 맞붙어야 두 천이 될 거 아니야. 최고의 배트맨 게임이니까 당연히 조커도 역대 게임 중 최고의 조커로 평가받습니다. 이유가 뭘까요? 마크 해밀이라는 레전드급 성우 등 여러 이유가 있겠지만 그중 가장 중요한 건 이거예요. 조커의 키워드를 가장 잘 살려냈기 때문이지.
You complete me.
영화 제리 맥과이어에서 나온 톰 크루즈의 로맨틱한 사랑 고백 대사를 조커가 꼬아서 사용한 거지요. 배트맨이 나타나기 전의 조커가 그저 빌런 일이었다면 배트맨의 등장 이후부터는 그야말로 arch enemy란 말에 어울리는 행보를 보입니다. 특히 그가 주목한 점은 배트맨의 불살주의. 불살주의가 뭡니까? 아니 불 죽일 살. 생명을 못 죽여. 아니 안 죽여. 어떤 악당이든 절대 죽이지 않고 잡아넣어서 죗값을 치르게 하잖아. 영화 다크나이트에서의 조커는 그 신념을 깨기 위해 끊임없이 배트맨의 살의를 자극하고 선택을 강요하지요. 게임 아캄버스의 조커 역시 배트맨의 신념에 대립하는 혼돈의 화신으로서의 모습을 잘 표현해냈습니다. 아캄버스의 출시 순서는 배트맨 아캄 어사일럼부터지만 배트맨과 조커의 첫 만남은 프리퀄인 아캄 오리진부터 시작됩니다. 심지어 빌런이 자기 목숨까지 살려주는 배트맨의 불살주의에 매료된 조커.
배트맨을 향한 짝사랑이 시작됩니다.
짝사랑의 방식이 많이 독특하지요.
기어이 나를 죽이게 만들겠다.
조커는 그의 불살주의를 깨보려고 하다하다 이런 짓거리까지 해요. 베인의 심장에 어떤 기계를 설치합니다. 배트맨이 베인을 죽이지 않으면 조커 자신이 죽는 장치지요. 아, 이 정도까지 했으면 성의를 봐서라도 좀 죽게 내비두던가. 배트맨 얘도 성격 이상하지요. 개똥고집이야. 기어이 바득바득 재치를 부려서 베인 조커 둘 다 살게 만들어요. 조커는 결국 배트맨한테 죽기 직전까지 쳐맞지요. 어쨌든 죽진 않았으니까 불살은 불살이지.
아캄 어사일럼에선 어땠나요? 조커가 아캄 정신병원에 잡혀 들어가게 되면서 게임이 시작됩니다. 아캄 정신병원은 웨인 재단이 만든 슈퍼빌런 전용 특수시설이지요. 그런데 일부러 잡혔다는 건 함정! 여친 할리퀸과 함께 병원의 보안 시스템을 장악하고 죄수들에게 타이탄 약물을 먹여서 풀어주는 등 배트맨을 궁지에 몰아넣기 위한 계획의 일부였던 거죠. 조커의 최종 목적은 배트맨을 잡아 죽이는 게 아니었습니다. 그에게도 타이탄 약물을 주사해서 아무리 선한 사람이라도 얼마든지 타락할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하는 게 진짜 목표였다는 거. 하지만 배트맨의 해독제를 주사해서 살아남자 조커는 마지막 남은 타이탄 약물을 셀프 접종. 하지만 처맞는 운명은 변함없종. 자, 이제 이천십일 년 고티 사십 포인트에 메타크리틱 구십 점대를 기록하며 대서사시의 정점을 찍었던 걸작 배트맨 아캄시티가 나올 차례입니다. 그 전에 아캄버스 이전까지의 역대 조커 게임들을 연대순으로 살짝 털어본 후 바로 이야기 이어갈게요. 조커의 게임 데뷔작을 봅시다. 단독 메인 빌런까지는 못하던 시절이네요. 펭귄맨하고 투탑 빌런이야. 자, 첫 번째 파트에서는 펭귄 로봇으로 세계 정복하려는 펭귄맨과 혈투. 두 번째 파트에서는 로빈을 납치한 조커와의 사투. 근데 또 이게 혈투, 사투라기엔 좀 민망한 게 액션이 좀 허접해. 배트맨 이거 거북목 해가지고서 뚜벅이로 다니다가 내내 하단 강발로 쥐만 때려잡거든. 미로 같은 맵에서 퍼즐 푸는 게임이라 보시면 됩니다. 자, 오늘의 주인공 조커 나왔어. 와, 불쌍하게 쳐맞네. 복날 개패듯이 쳐맞네. 조커 성님 불쌍해서 더 이상은 못 보겠어. 잭 니콜슨 형님이 조커로 등장하신 기념비적인 해지요. 그 배트맨 영화의 정식 라이선스를 받아 영화 개봉 반년 뒤에 배트맨 더 비디오 게임이 등장합니다. 조커는 최종 보스로 격상하지요. 아까 그 게임에 비해서 훨씬 액션성 넘치지요. 이 비열한 박쥐인간 놈이 시원시원하니 잘 싸워. 막 비겁하게 배트 부메랑 같은 더러운 무기도 써. 공속도 개빨라. 으아, 우리 조커 성님 초당 십육 연타로 쳐맞는 거 보소. 조형 수고 많으셨소. 편히 잠드시오. 전작은 영화 라이선스 사와서 만들었다 했지요. 이번 작품은 코믹스를 기반으로 합니다. 스토리는 조커가 아캄 정신병원에서 탈출하는 걸로 시작해요. 조커 가스를 담은 미사일을 고담시티에 겨냥하지요. 근데 또 이 쓸데없는 오지라퍼 이 박쥐놈이 또다시 우리 조커 형님의 위대한 사업을 방해합니다. 조커는 어딨냐고요? 여기 계시네. 아, 더러운 박쥐놈. 게임보이 단독 플랫폼 게임이에요. 닌텐도 스위치의 고조 할아버지쯤이라고 보시면 되려나? 여튼 개발사는 애증의 코나미입니다. 조커 형님은 아, 또 우리 손님 여기까지 오시느라 수고하셨다고 웃음가스가 담긴 곰인형을 선물로 마구 증정하십니다. 근데 또 이 의심만 많은 박쥐놈은 죽어도 안 받으려 그래요. 선물은 안 받고 주먹으로 들이받아. 근데 굳이 또 방으로 들어가신 조커 형님을 불러내서 배트 부메랑으로 살해하는 더러운 박쥐놈.
무능력한 배트맨은 비열하게도 조력자의 도움을 받지요. 사이드킥 로빈 아닙니까? 그 더러운 콤비가 주인공인 게 바로 이 배트맨과 로빈의 모험인 겁니다. 코나미랑 세가가 같이 유통한 게임인데 네 종류 콘솔로 나왔어요. 근데 특이하게도 네 플랫폼 전부 다 제목만 같고 전혀 다른 게임들입니다. 일단 조커 봐야죠. 조커. 메가드라이브 조커는 열기구 조커야. 야, 열기구 틀딱 에디션이네. 자, 그럼 이번엔 슈퍼 패미콤 조커 봅시다. 오, 자강두천.
달리는 롤러코스터 위에서 상남자 맞다이 아닙니까 이거?
야, 앞에서 보고 옆에서 보고 버라이어티에 아주 그냥. 여튼 또 우리의 대인배 조커 성님은 폭력배 박쥐놈을 관대히 용서하시고 먼저 자리를 피해주시네요. 똥이 더러워서 피한다 이거지. 메가씨디 버전은 아예 레이싱이야. 메가씨디가 뭐냐면 메가드라이브랑 도킹하는 폭망한 괴작 콘솔. 여튼 장르가 이렇다 보니까 조커 형님 분량이 이 정도 컷신밖에는 없어요. 대충 패스. 게임기어는 세가 휴대용 콘솔인데요. 좀 팔리긴 했는데 잔상현상 때문에 오래 보면 눈알 빠지게 아파. 시력보호 위에 얘도 패스.
자, 시간은 흘러 이십일 세기가 도래했습니다.
배트맨도 조커도 전과는 전혀 다른 설정으로 등장하는 아주 독특한 게임이 나왔습니다. 게다가 개발사가 무려 유황수 유비소프트야. 아까 말씀드린 게임들 중에 애니메이션 기반 세계관으로 한 거 있었지요. 그건 다 배트맨 디 애니메이티드 시리즈 기반인데 이번 작품은 배트맨 비욘드라는 생판 다른 설정의 애니메이션 기반이거든요. 자, 애니 한번 봅시다. 이 배트맨은 엄마 아빠 다 돌아가신 우리가 흔히 아는 그 배트맨이 아니에요. 아빠만 안 계신 편모스라 배트맨이라고. 웨인 가문도 아니고 테리 맥기니스 가문이지요. 그럼 이 세계관에서의 조커는 어떤가요? 이미 사십 년 전에 죽었다는 설정입니다. 하지만 우리 조커 빠돌이들, 줄여서 쪽빠들은 조커의 죽음을 인정하기가 힘들지요. 그래서 이 게임에서는 조커를 부활시켜옵니다. 야, 이십일 세기라 그런지 그래픽이 삼 차원이요. 쓰리디 조커! 이봐 이봐, 코스튬 이상하게 입은 배트놈 상대로 쩡쩡하게 잘 싸우셔.
하지만 결말은 언제나 더러운 박쥐놈의 승리라는 거.
유비소프트에서 또다시 배트맨을 내놓습니다. 게임보이 컬러로 나왔어요. 스토리는 어떤가요?
벌써 몇 번이나 함락된 아캄 정신병원에서 또다시 빌런들이 탈출.
진부한 스토리 패스하고요. 조커나 봅시다. 할리퀸이랑 같이 나오네. 어, 이거 비지엠도 그렇고 춤사위가 은근 신명나. 잔망 터져 아주 그냥. 둘이서 볼링핀 저글링하면서 아래층 강아지들 응원하는 이 보스전은 참 아스트랄하지요. 배트맨 레고 버전입니다. 귀엽지요? 플레이스테이션, 엑스박스, 위 당시 삼 대 콘솔 비롯해서 피에스피, 엔디에스 같은 포터블 콘솔로도 나왔어요. 이 게임이 갖는 가장 큰 의미가 뭐냐면 말이지요. 레고 버전이라는 건 의외로 별게 아니에요.
진짜 중요한 건
빌런들로도 플레이가 가능했다는 거. 보세요. 우리 조커 형님을 내가 움직인다고.
으아, 조커 형님 귀요미야 귀요미. 대전격투 게임들이 콜라보 자주 하잖아요. 스파 대 철권, 캡콤 대 에스엔케이 뭐 이런거. 마블은 캡콤하고 같이 놀았잖아요. 디씨는 모탈 컴뱃하고 손잡았었습니다. 슈퍼맨, 그린랜턴, 배트맨이 막 모탈 컴뱃의 그 쌍무식한 애들하고 같이 놀아. 디씨니까 당연히 조커가 안 나올 리가 없겠지요. 격투 패턴 보세요. 초절정 변태 컨셉입니다. 달심이나 보루도 같은 애들 못지 않다니까. 모탈 컴뱃 하면 또 Fatality 부터 생각나시지요. 아, 노란 딱지 뜰 테니까 당연히 모자이크 해야겠구나 생각했는데 의외로 별거 없더라고.
Fatality.
자, 다시 아캄버스 이어서 갑니다. 아캄시티에서의 조커는 안쓰럽지요. 전작에서의 약물 영향으로 인해 죽어가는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혼자 죽을 순 없지요.
그는 빌런답게 자신의 피를 이용해서 고담 시민들을 전염시켜버려. 그리고 자기가 죽은 것처럼 위장해서 자신을 찾아온 배트맨을 사로잡지요. 게다가 자신의 피를 이용해서 배트맨을 똑같이 전염시켜버립니다. 정말 빡칠만한 상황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배트맨은 조커를 살리는 선택을 하지요. 이 정도면 진짜 예수부처 배트맨 아닙니까? 근데 조커는 자기 삽질로 해독약병을 깨뜨리게 되고 약도 못 먹고 죽고 맙니다. 엔딩 스텝롤에서 조커의 마지막 부재중 메시지가 나오는데 이거 절절한 사랑 노래잖아. 네가 날 죽이고 싶어지게 할 만큼 난 널 사랑해. 그런 너에게 해독제를 나눠줄 만큼 난 널 증오해. 둘 다 독해. 아주 독한 놈들이여. 아주 그냥 배쪽두천이야. 트릴로지의 대미를 장식한 아캄나이트에서의 조커는 가장 가혹하게 배트맨의 멘탈을 헤집어 놓습니다. 조커 죽었다며? 네, 죽었지요. 이 보세요. 화장시키는 장면이 오프닝이야. 근데 죽은 공명 산중달처럼 죽어서도 괴롭히지. 아캄시티 편에서 배트맨한테 자기 피 수혈했었잖아요. 그것 때문에 배트맨은 조커화 되어갑니다. 그 과정에서 배트맨은 끊임없이 환각 속의 조커와 사투를 벌이게 되지요. 나중엔 아예 조커 시점으로 진행되는 에프피에스 모드까지 나온다니까. 하지만 배트맨은 결국 으로 모든 걸 이겨내고
엄네스캔! 조커를 자기 마음속의 감옥에 가둬버리는 데 성공합니다.
이렇게 배트맨 아캄버스 트릴로지 이야기는 종지부를 찍지요.
G식백과.
자, 천구백팔십 년대의 도트 그래픽부터 아캄버스까지 게임 속 조커의 모습을 연대순으로 핥아봤습니다.
부디 이 영상이 당신에게 가치 있었기를.
이거, 이거, 이, 이, 입 찢어서 웃어보세요.